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러쉬문이고요. 오늘 보여드릴 게임은 Totally Reliable Delivery Service, 전적으로 믿을 수 있는 택배 서비스인데요. 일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레버, 레버. 나 나갔다 들어오니까 된다.
아, 돼?
아. 빨리 가라고! 빨리 가라고!
아, 양팔을 드니까 좀 낫네. 오케이. 오케이.
운전 잘해.
운전 이상한데 이거?
운전 잘해. 운전 잘해.
<laughs> 차가 이상해 이거. 어디 이런 구링, 아, 3륜이네 이거.
운전 잘해. 운전 잘해.
차가 이상해 차가. 저런 좋은 차를 줘야지. 어디야 근데?
어디로 가야 돼? 저기다.
아, 저기네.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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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3륜이야 3륜.
아!
물건 왜 이렇게 많이 망가졌어?
조용히 해. <laughs> 가자! 이상한 소리 나는데? 여기다.
비켜. 아유, 요.
아이.
아유, 머리 놔, 머리 놔, 머리 놔. 뭐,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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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
놨어! 놨어, 놨어. 놨다고! 오빠가 놔! 놔! 야! 이거 저 차가 나와.
내가 화물 들게, 운전해. 아, 화물 또 들었어.
아! 아니, 안 들면 되지. 나 운전 못 하는데.
그래?
저기, 제가 운전하면 안 될 것 같아요.
나 도망갈 거야.
한 번 해봤는데. <laughs>
<laughs> 도망갈 거야.
아, 어디 가시는 거예요?
<laughs> 도망갈 거야. 알아서 운전해서 와. 나 걸어서 갈 거야. 뭘 배달하는 거지? 이거?
이거.
내가 헬기를 몰아? 이거 두 개 다 쓰는 거 아니야? <laughs> 빨리 실어.
몰라. 우선 양쪽 잡았어. 뭔지 몰라. 잡았어. 저기 나 되게 불안. <laughs>
<laughs> 이상해. 헬기가 앞으로 안 가. 헬기가 내 맘대로. 아! 아!
야, 운전을 똑바로 하셨어야죠.
아니, 거기서 터트린 게 누군데?
제가 터뜨렸으니까 저기요, 저기 이것 좀.
뭐야?
왜?
깜짝이야.
니마 반응 좀!
와! 그 다음 내가?
아니요. 공항으로 가야 돼요.
얘 왜 올라가지 자꾸? <laughs> 왜 자꾸 올라가지?
아따. 또 놔두고 가려고. <laughs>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오오, 잠깐, 잠깐, 잠깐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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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흔들지 마! 야, 임마, 흔들지 마! 야, 임!
그 터지면서 폭발 저걸로 쭉 날랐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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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한 번 더!
아, 아, 아.